사람이 한 명도 없네. 네, 안녕하세요. 지구르기입니다. 오늘 여행할 곳은 기장 해안도로를 따라서 한번 걸어볼 생각입니다. 1박 2일 동안 걸을 거고요. 여기 기장 해안도로가 어떤 곳이냐면 다른 도시 사람들이 부산 놀러오면 보통 서면, 해운대, 남포동, 광안리 요 정도만 이렇게 대부분 알고 계세요. 근데 부산에 숨겨진 핫플이자 정말 아름다운 해안도로가 있는 기장이라는 곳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같이 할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친구는 저기 옆에서 먼저 걸을 준비를 하고 있네요. 광민, 손 들어줘. 제가 기장 해안도로 트레킹한다고 친구를 불렀는데 친구가 다행히 잘 와줘가지고 같이 걷게 되었습니다. 가는 동안에 예쁜 카페들도 엄청 많고 놀 곳도 엄청 많아요. 제가 하나하나 잘 소개시켜 드리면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걸어보도록 할게요. 송정해수욕장을 지나서는 전부 다 이런 작은 어촌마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낚시잡이, 낚시용 선상들이 이렇게 있고요. 방파제가 이렇게 있고 등대가 하나씩 있고 이런 view에 해안가들이 쭉 이어집니다. 기장에는 해수욕장이 그렇게 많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 2개인가 3개인가? 해수욕장은 그렇게밖에 없고 이런 어촌 마을들에서 직접 잡아온 장어, 아구찜, 전복 이런 싱싱한 해산물류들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그런 곳들입니다. 송정 끝에서부터 출발하는 기장 해안도로를 따라 조금 오다 보면 해동용궁사가 있습니다. 걸은 지 한 20분 안 돼가지고 해동용궁사를 만나게 됐고요. 해동용궁사 바로 옆에는 국립수산과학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도 물고기들이랑 우리나라 해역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볼 수 있어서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광민 왔는데 분식이나 하나 먹고 갈까?
또 하나씩 먹을까?
그러자.
사람들이 많네. 많이 오네.
좀 있으면 많이 와요.
보통 몇 시대가 제일 붐벼요?
11시 정도 오래 되면.
사람 없는데 한적한 데 오려면 좀 이른 시간에 와야지.
예, 일찍 와야.
여기 몇 시부터 개장해요?
4시 반.
4시 반.
예. 자, 호떡 2개 나갈게요.
물떡이 부산에 많이 있는 거지.
그럴걸? 뜨거워. 개맛있다.
맛있어? 또 좀 이따 시켜서. 맞아, 저 유동커피 이것도 부산 체인점일걸?
야, 아, 뜨거워.
자, 근데 이거 들고 가도 되나? 여기서 좀 먹고 가자. 여기가 뜨는 이유가 있구나, 진짜. 롯데월드가 진짜 가깝네.
응.
반경 지금 1km, 1.2km 안에 롯데월드가 롯데몰이, 이케아도 있어. 와, 씨.
야, 나 벌써 없어졌는데? 어떻게 된 거냐? 내 거 먹었지?
어? 야, 이거 이런 거 찍어내는 거 아니야?
에?
잔나비.
야, 잔나비띠가 뭐야? 야, 이런 게 있어? 야, 내가 무식한 건가? 잔나비띠가 뭐야?
잔나비띠가요? 원숭이에요.
아, 잔나비가 원숭이에요?
원숭이가 잔나비래.
야, 내가 무식한 거구나. <laughs> 아, 머쓱하네?
아니 나 처음 들었네? 잔나비 원숭이?
야, 나 왜 이제 처음 알았어?
한자로 하면 잔나비. 그럼 우리가 아는 그 잔나비 밴드도 원숭이.
그러니까 다 원숭이 띠로만 구성됐나?
아 맞아 맞아. 그 최정훈이 원숭이 닮아서 잔나비라 했었어. 맞아 맞아.
아, 진짜?
아 맞아 맞아. 어야 되게 진짜 올만하다. 예쁘다.
그러니까 이거 view를 보여드려야 되는구나. 내 얼굴이 아니라.
되게 예쁜데?
야, 니 영화 봤지? 아, 무슨 영화더라? 그러면 여기서가 제일 많이 봤던 그 view잖아.
아 대박이네. 대웅전을 둘러싸고 있는 벽화처럼 돼 있거든. 이렇게.
어?
무슨 스토리인지 알아 이게?
모르지.
부처님이 불교에 대해서 가르침을 배우고 그런 스토리가 다 담겨져 있거든. 이게 다 둘러싸져 있어. 즉
처음 알았네. 혹시 저 캐리어도 일부야? 해동용궁사 걷다 보면 이렇게 수산과학관 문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관람하시면 돼요. 어? 이거 사천에 있는 건데, 사천. 아, 죽방렴이라고 하는 거구나. 아, 야, 이렇게 그냥 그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뜨나 보다. 야, 우리 항상 그 제3자 입장에서 그 멀리서만 보니까 잘 몰랐던 거를 갖다가 이제 알 수 있네. 아, 야, 이거 이렇게 잡는 거구나. 아, 이거 좀 볼만하다. 근데 나는 보기 싫다. 볼만한데 난 여기 흥미가 없는 것 같아. 뭐하니? 뭐해? 얘 나랑 아이 컨택 한다. Hi. 아, 깜짝이야. 와. 아, 인사만 했는데 와.
장어다 장어. 저기 장어 있잖아.
어디?
저기 지금 돌 뒤로 갔어.
어디? 아, 진짜. 광민 초딩이야? 진짜. 진짜 개다 개.
얘도 개. 애기들 오면은 진짜 좋아하겠다.
아, 또 이게 입장비나 입장료가 따로 없으니까 그게 좋은 거지.
용궁사 주차장에 같이 주차해놓고 잠깐 걸어갔다 오면 딱이다. 자, 우리 이제 다음 갈 곳은 어디냐? 롯데월드에 딸려있는 루지를 타러 갈 겁니다. 짚라인이랑. 야, 근데 여기 진짜 놀 거 많지 않음? 다른 데 겨울에 이렇게 트레킹 하려고 한다? 일단 첫 번째로 얼어 죽을 각오를 하고 가야 되는데 여기는 위에 옷 하나, 두 개만 입고 떨렁 출발해도 별로 안 춥다.
따뜻하긴 하지.
코스가 4개가 있고 2.4km를 내려온다고 합니다. 짚라인도 있고 300m 짚라인. 재밌겠다. 저 이거 인터넷으로 예매하고 왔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와, 사람 1도 없어.
진짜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야, 이 평일에 와가지고 이런 거야. 근데 이 날씨에 애기들도 잘 타네.
분명히 한번 탔었는데.
산도 갔다 왔어요?
네.
여긴 좀 재미없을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생각보다 재미없어요?
한 번 더 할게요. 네, 한 번 더 할게요.
네.
자, 이해됐으면 따봉 해볼게요. 오른손에 스탬프 좀 찍을게요.
어디가 더 재밌어요?
다르긴 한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개 재밌어. 개 재밌어.
微信 오케이?
네? 달려 달려! 아, 재밌었다. 아, 그냥 딱 두 번이 만족한 것 같아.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아, 나는 그냥 줄 하나다가 그냥 손잡이 메고 안전벨트만 차고 그냥 가는 건 줄 알았네. 잠깐 직원들 퇴근길이네.
어, 밥 먹으러 가나 봐.
아,
교대하나 봐.
야, 살짝 무서운데? 나만 무섭냐?
아, 그런 소리 하지 마.
아, 퇴근하실 때 이거 타고 내려가요? 아, 루지 타고. 아, 어, 무서워. 잠깐만, 노래 그만해! 야, 왜 나 왜 하면서 보냐? 한쪽만 잡고 있어서 그런가? 아, 네가 몸이 무거워서 루지도 빠르고 그렇네.
자, 다음 목적지는 어딘가요?
아, 다음 목적지는 점심 먹으러 갑시다. 배고파니까.
어디로 가요?
따라오시죠. 다음으로 계속 가고 있는 곳은 아난티코브 부산. 아까 왔던 수산과학원에서 느린 걸음으로 10분 정도 가면 있는 곳인데 거기가 어디냐? 바로바로 부산의 제주라고 불리우는 아름다운 길과 카페가 있는 곳이에요.
제주요?
네. 아, 근데 진짜 가면 제주도 느낌이 날 거라니까? There.
여기 이렇게 오시리아 해변 산책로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렇게 있는 길인데 정말 산책로를 예쁘게 잘 깔아놨습니다. 여기 이렇게 레스토랑이랑 카페 앉아서 쉴 곳도 이렇게 예쁘게 잘 돼 있고 겨울이라고 이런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도 해놨습니다. 만지고 싶은데 고양아? 아이고 잘가. 아난티코브에서 나와가지고 오랑대까지 가는 길에는 이런 송림 소나무들 예쁜 것도 엄청 많고요. 아직 사람들이 많이 안 왔다 갔다는 게 신기하네. 이렇게 예쁜 길이 있는지는 다들 잘 모르나? 와, 맛있겠다.
어떻게 어디 가서 떠지? 방어 어떻게 먹어야 돼?
방어 또 내가 방어 또 맛있게 먹는 방법 알지? 일단 김을 하나 꺼내봐. 김 한 장에다가 방어를 한 마리 착 얹어. 초장도 네 기호대로 초장은 살짝만 얹이고 와사비를 갖다가 얹는데 조금만 얹은 게 아니라 광민 여기 피부에다가 좀 이렇게 골고루 발라줘.
됐어. 엉고.
그리고 밥이 없네. 밥도 그 간장돼 있는 밥 알지? 마늘.
마늘.
아, 없어.
마늘 없어.
고추 넣어. 와, 진짜 이건 소주다 바로. 내가 이렇게 이런 라이브 음식을 그렇게 막 찾아 먹는 편은 아닌데 이게 맛있을 것 같아.
와.
맛있다. 보통 이런 거 비린맛 때문에 잘 못 먹거든? 그럼 비린맛이 잘 안 나네. 밥을 든든하게 먹어서 이제 다음 코스로 가려고 합니다. 대변항이라고 하는 곳인데 살짝 어감이 좀 그렇잖아요? 용암이라고도 부르는 곳이라고 합니다. 사실 드라이브 코스로 오기에는 여기서부터가 제일 최고긴 해.
여기 초등학교가 바다랑 진짜 가까운 초등학교잖아.
여기 초등학교가 이름이 좀 산이 깊어. 원래 대변 초등학교, 대변 초등학교.
이름이 대변초등학교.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우리 학교 애기들이 자기 초등학교 이름 바꾸고 싶다고 교육청에 직접 이렇게 민원을 넣었대. 그치, 약간 큰 변이 있던 거지. 그러니까 해변이.
그럼 이제 옆에 서면초등학교랑 같이 싸워야지.
미안하지만 서면초등학교가 없어. 네가 나온 초등학교 이름이 대변 초등학교였어. 어땠어?
뭐 말은 했겠지만 좀 쪽팔리긴 했겠지.
쪽팔린 것까지 아니야. 좀 약간 좀 이상했겠지. 그건? 뭐 내가 나온 중학교는 남창중학교 뭐.
아, 그것도 이상해. 대변하고 공중화장실 저러고 보면 대변만 봐야 될 것 같지.
야, 그런 의미에서 화장실 가야겠다. 이모님 여기 미역들 방금 따오신 것들이에요 다?
예.
이거 다 자연산이에요? 뭐 양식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양식.
얘네들은 다 어디로 가요?
요거는 이제 우리 부전시장, 서면 부전시장.
아, 부전시장 서면으로 우리나라 각지로 흩어지겠네요?
예. 아니지, 이제 이 부전, 여기는 이제 부전시장 가면 이제 주로 이제 부산 사람들이 먹고.
아, 부산 사람들이.
요거 이제 미역국 끓여도 되고, 나물 해도 되고, 그냥 초장 찍어 드셔도 되고.
알겠습니다.
예.
아, 여기는 대변항부터 죽성 드라마 세트장까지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아마 드라이브 하기에는 기장 해안도로에서 가장 좋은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옆에 바다가 있고 절벽 있고 바람도 막아준 이런 조그만한 부스 카페 이런 느낌도 있어서 잠깐 차 대고 바깥 공기 쐬기에도 참 좋은 곳이다.
오프오라고 하는 카페입니다. 다리가 너무 아픈 관계로 잠깐 쉬었다가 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조촐하지만 우리 일용할 빵과 음료수 맛있게 먹어보자. 너 굶었냐?
아, 너 밥 안 먹었냐?
응. 돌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나왔지?
아니, 지금도 바람이 또 조용해, 맞지?
어. 야, 그래도 좀 있으면 해질 거니까 빨리 가서 텐트를 치든 뭐라든 하자. 차. 구름이 껴버렸네? 숙성 드라마 세트장을 넘어가지고 학리라고 하는 곳에는 군부대가 있어서 이렇게 해안가길을 따라 걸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택시를 타고 다음 이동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로 내려서 여기로 왔습니다. 여기는 일광해수욕장이란 곳이고 첫 번째 백사장입니다. 해가 질 것 같아가지고 도로도 걸으면 좀 위험할 것 같기도 해서 저는 오늘 여기 숙소를 잡고 내일 아침에 다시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그냥 작은 방 아무거나 혹시 오늘 잘 수 있을까요?
치킨.
아, 나 모자이크 해줘. 그럴까?
와, 물이 이렇게 맑다고? 무서워. 에? 야, 이 길 맞나? 아, 여기에 개인 불법 무단 텐트? 뭐 언제까지 철거라고 돼 있는데 계속 있네? 아, 뜨거.
맛있긴 해.